안녕하세요. 금요일장 잘 마감됐습니다. 자, 지수 체크를 해야 되는데 오늘 갭하락 나오면서 이십이 평 이탈했습니다. 오늘 뭐 기관에서 매도가 좀 많이 나왔고요. 외국인도 오늘 매도가 나오면서 개인이 다 받아주는 모습이고요. 코스닥도 오늘 이탈이 나왔죠. 하지만 코스닥은 오늘 외국인이 매수, 기관 매수, 개인이 파는 날이었습니다. 자, 일단 뭐 저점 테스트하러 또 내려오는 모양이고요. 코스닥도 일단은 어, 저점 테스트하러 내려오고 있습니다. 지금 뭐 시장의 악재라고 본다면 코로나 지금 변이가 다시 또 얘기가 나오고 있죠. 새로운 변이가 생겼습니다. 강력하다고 하는데 이런 이유로 인해서 글로벌 시장도 지금 하락을 하고 있고 우리 시장도 오늘 그런 이유로 하락을 받았고, 오늘 시장이 오전 움직임과 오후 움직임에서 완전히 달라진 거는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코로나 관련주로서 움직였던 종목들 있죠. 하다못해 박스 종목들도 오늘 움직임이 조금씩은 들어왔고, 그리고 뭐 헬스케어나 바이오, 그리고 방역 진단 세트들, 이쪽 섹터에서 오늘 좀 움직임이 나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오후에 이쪽 섹터들 어, 비슷한 시간에 전체적으로 좀 슈팅이 나오는 종목들이 있었고요. 자, 오늘 매매에 있어서 오늘 오전 매매로서 뭐 가장 좋은 거는 게임빌이었어요. 게임빌이 오늘 움직임이 굉장히 좋았고요. 자, 어제 하루 세워놓고 신고가 자리에서 갭상승 만들고 시가 위치 굉장히 좋았습니다. 저도 물론 체크도 하고 어제까지도 체크하고 체크를 했던 종목인데 오늘 어, 이 종목을 놓쳤어요. 자, 여러분들 이 종목은 삼 분봉 좀 보시고, 이건 교과서적인 거예요. 그죠? 우리가 항상 교과서적이라고 하는 거 패턴 제가 항상 이런 거는 항상 저장해 두셔라 말씀드리잖아요. 교과서적인 패턴입니다. 갭 들어놓고 이탈 나오지 않고 수렴 나왔다가 시가 돌파, 그리고 전일 고가 돌파까지. 시가 돌파 못했으면 전일 고가 돌파도 나와야 되는데 여기에서 슈팅이 강하게 들어왔습니다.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오면서 뭐 매수하지 못하게, 매수만 된다면 바로 슈팅으로 수익 구간으로 바로 들어가는 자리였었어요. 이후에 수렴 거쳤다가 삼 분봉 이탈 안 하고 계속해서 이렇게 추세 들어주는, 가격적으로 보면은 어 우리가 이 종목을 아예 돌파가 된 자리에서 매매를 했다고 하더라도 고점 기준으로는 십오 퍼센트고 이탈하는 자리로 보면은 어, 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던, 오늘 뭐 매매에 있어서는 가장 좋은 수익이고 가장 멋진 매매입니다. 게임빌, 삼 분봉 이런 패턴들 잘 봐두시고요. 자, 그게 뭐 다 저런 패턴이 다 중요하냐? 그건 아니죠. 신고가 자리에서 갈 수 있는 자리 어제까지 만들어 놓고 오늘 갭 나온 자리, 신고가 자리에서 거래 터지는 자리였기 때문에 의미가 더 있는 거죠.
자, 요즘에 거래 터지는 종목 다음날도 또 가더라고요. 게임빌은 뭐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은 계속 체크해야 되는 종목입니다. 또다시 움직임 나오고 거래대금 터지면 얼마든지 갈 수 있기 때문에 거래대금 터지는 종목 계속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 자, 오늘 그래서 이런 식으로 움직임이 나왔었고요. 저는 오전에 어, 우리기술투자를 들어갔었습니다. 자, 우리기술투자 선택은 어떻게 보면 선택적으로 오늘 이십이 평에서 첫 번째 봉이 만들어지는 날이기 때문에 선택해서 들어갔는데 가다가 말았어요. 뭐 이쪽 섹터에는 먼저 움직이던 종목이 있었잖아요. 비덴트도 있고 위지트도 있고 이런 종목은 이미 뭐 추세가 꺾이지 않은 상태에서 가는 모습인데 얘는 이십이 평 꺾였다가 올라오는 종목이니까 상대적으로 좀 약한 모습이죠. 하지만 여기 추세 자리에서 못 가고 이탈 나온 자리 다시 회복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 자리 지켜주는 모습이라면 어떻게 될까요? 전고점을 보러 가거나 돌파할 가능성이 높죠. 이런 거래대금 터트려 놓고 수렴이 나왔다가 들어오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 종목은 뭐 월요일도 화요일도 다음 주는 일단 계속 체크해 보셔야 돼요. 여기까지 목표가를 잡느냐, 이거 돌파하면은 신고가를 한번 보러 가느냐. 자, 여기 구간에서는 지금 만 칠천, 만 이천칠백오십 원이 최근에 여기 박스 구간 고점인데 이거 돌파하면은 만 삼천오백오십 원에 또 하나 고점이 있어요. 네, 만 삼천오백오십 원에 이 고점까지 이제 완전히 돌파하면 신고가 됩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거 돌파하는 날이 신고가를 만들 가능성이 높은 날이죠. 자, 우리기술투자는 삼 분봉에서 보시면 오전에 시가 돌파하는 자리에서 매수, 그래서 여기까지 매매 구간이었습니다. 만 천 원 위에서 분할 매도하고, 어, 뭐 이후에 뭐 더 가지 못하니까요. 충분히 오전 시장에서 지수 흘러내리는데 짧게라도 수익 만들어주는 종목이기 때문에 충분히 수익 실현하고 빠져나올 가치가 있는 종목이죠. 수익적으로 보더라도 뭐 수수료 빠고도 충분히 오 퍼센트 이상은 수익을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자리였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를 매매하고 결과적으로 게임비를 놓치다 보니까 뭐 다른 종목도 이것저것 봤지만 특별히 가는 종목들이 없었어요. 그러다가 오후에 휴마시스하고 에스디바이오센서를 보고 있었는데 이 종목들이 오늘 오후에 좋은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휴마시스 같은 경우에는 어제부터 우리가 공부해 놓고 관심 종목에 들어있는 종목에서 오늘 동시호가까지도 체크했던 종목이거든요. 일단 갭상승이 나오니까 신고가 자리고 이 종목은 일단 잘 체크해보자. 그래서 시초가에도 한번 들어갔었는데 움직임이 나오다 말았어요. 삼 분봉 체크할게요. 시가에도 들어갔었는데 움직임이 나오다 말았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탈할 때 청산하고 빠져나왔고요. 그런데 오후에 들어서 이렇게 점심시간 지나고 시가 돌파하는 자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시가 돌파하는 자리에서 매수가 안 되더라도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자리 어디예요? 장중에 만들었던 고가 돌파되는 자리. 이 고가 돌파되는 자리에서는 우리가 여기 아침에 고가 돌파되는 자리잖아요. 그래서 이 자리는 우리가 매수 관점으로 봐도 된다. 혹은 만 팔천 원 아래, 시가는 돌파했지만 만 팔천 원 아래에서 매수 구간으로 잡으면 최적의 자리가 된다. 저는 이렇게 보거든요. 그래서 여기 구간에서 짧게 수익을 만들어서 일단, 어, 브이아이까지 들어갔다가 브이아이 풀리면서 일단 하락이 나왔다가 이렇게 조정을 받는 모습이었기 때문에 뭐 단기적으로 브이아이까지 수익이라면은, 어, 오늘 여기 구간에서는 충분히 괜찮은 수익이었습니다. 최소한, 어, 팔 퍼센트 정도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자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오후에 요거 휴마시스로 매매를 했었고 동시간대 같이 움직인 종목이에요. 에스디바이오센서 거의 비슷하게 움직였죠. 이 당시에 움직임 종목들이 뭐, 어, 씨젠도 그렇고 랩지노믹스도 그렇고 먼저 움직여줬어요. 이런 종목도 전체적으로 같이 막 움직여주면서, 어, 슈팅이 나오는 좋은 수익을 만들 수 있는 이렇게 구간이었습니다. 어쨌든 이 종목들은 오늘 거래대금도 터뜨려 놓고 월요일도 계속 체크해야 되는 종목이 될 거예요. 이쪽 얘기 뭐 당장 없어지지 않겠죠. 시장까지 하락을 끌어내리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계속 이런 종목들 체크하시고 보신다면은 목표가는 앞에 있는 고점까지만 이렇게 생각해 놓고 보신다면 되겠고요. 자, 지수 상황이 또 안 좋아지니까 우리가 다음 주에도 좀 몸살일 필요는 있겠죠. 지수 상황 안 좋은데, 어, 너무 뭐 적극적으로 매매하기보다는 외국인 기관 매도가 나오고 상황이 안 좋다 이런 날은 좀 매매를 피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요. 시장에서 가장 센 종목, 대장주가 눈에 보이고 거래대금이 터진다면 그 종목으로만 매매하는 게 지금으로서는 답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신고가를 만들려고 하는 종목, 신고가를 돌파해놓고 수렴이 나온 종목, 결과적으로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종목들은 이 종목들이에요. 그래서 이 종목들을 보시고 매매를 하신다면 그래도, 어, 어려운 장이지만, 어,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자리는 바로 이런 종목밖에는 없다. 요거를 다시 한번 제가 강조드리겠습니다. 자, 편안한 주말 되시고요. 월요일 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 수고하셨습니다.